안녕하세요. 쿄린아입니다. 오늘 친구마 아파트인데요. 오늘도 친구마 아파트겠죠. 무슨 오늘은 친구마 아파트냐고요. 근데 여러분한테 화내는 건 아니에요. 그런 것 같다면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머, 죄송합니다. 여전히 하트하우스입니다. 여긴 불러낼게요. 러브를 불러냈습니다. 먼저 누구랑 친구가 되고 싶나봐요. 저 진짜 전편에 러브바보라고 나와 있었잖아요.
지아가 저랑 친구가 되고 싶다는데요.
제가 진짜 저는 러브바보인가봐요. 러브가 제가 예뻐하는 주민 중에서 1위더라고요. 1위. 어떻게 생각할까요? 육화를 많이 신경 써야 되는데 머리 저렇게 쿵 하는 게 친구 되는
죽이 잘 맞을 것 같아서 친구가 되기로 했어요. 감사의 의미로 이걸 드릴게요.
최면술 세트를 받았습니다. 어머나. 너한테 최면 좀 해줄까? 최면술? 저기 친구 표지가 하나 또 있던데. 짱구네요.
그쪽 세계 날씨는 어때요? 유로비에 대해 잘 저는
유로이 키로랑 쌍둥이잖아.
그렇군요. 갑자기 그분에 대해 궁금해지네요.
그래? 갑자기? 그럼 궁금해서 나한테 그 얘기 그거 아니야? 짱구 이제 어른도 됐는데 저거 하니까 그래서 가장 색깔이 좋아서 색깔이 여기 나와가지고 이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원목 스타일 줄게요.
새 집을 보고 가시겠어요? 잘 사용할게요.
제가 언제 이 진여신전쟁 IV를 그냥 뭐 이거 세트 시켰는데 이게 택배로 왔더라고요. 신기하네요. 딸려왔어요. 재미는 없을 것 같아요. 아니, 해봤는데 재미가 없었어요. 나 왜 이러니? 하령인데요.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이다. 이 친구가 딱 하나예요. 제가 얘를 너무 안 좋아해주더라고요. 저희 아빠는 저거 하고 있어요. 진짜 저희 아빠처럼 운동하라고 저거 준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빠에야. 뭔진 모르겠지만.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계속 치네? 죄송합니다. 그럭저럭 맛있었나 봅니다.
내일의 저는 오늘의 저보다 발전이 있을까요?
아마도. 발전 좀 되게 해줄게, 내가. 바지 저고리. 우리 아빠가 원래 작업복을 입어야 하거든요? 설날은 아닌데, 뭐, 좀 있으면 설날인가?
감사의 의미로 이걸 드릴게요.
꽃머리핀.
어서 오십시오. 구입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비싸다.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입니다. 트로이는 분수광장. 뭐죠? 크림 아니요? 크림인데 크림. 일요일은 바닷가에 가 있고 혼자 뛰어다닌다. 주택지. 걸어가네.
네, 그럼 이제 인테리어 협회는
어서 오십시오.
무슨 영화입니다. 음악을 마지막에 한 번만 듣고 가실게요. 음악 뭐를 틀어줄까? 네, 이거 이 녀석 조금 더 높였는데 얘가 이렇게 숨어서 하더라고요. 왠지 모르겠지만. 그냥 무대 뒤에서 해치는 힘들어서 이렇게. 네, 그러면 이제 마칠게요.